네, 이제 드디어 산상수훈의 말씀이 끝났습니다. 오늘로 이제 마감이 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 산상수훈의 전체 내용의 핵심이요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모든 그 교훈적인 가르침, 그 가르침의 결론이 뭐냐? 행하라는 거예요. 행하라. 예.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 예. 아무리 주여 주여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하고 기적을 일으키고 뭐 그런 일을 한다 할지라도 행하지 않으면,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제 행동하는 영성입니다. 행동하는 영성, 예수님께서 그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렉시오 디비나 마지막 단계가 뭐라고 그랬어요? 실천하기라고 그랬죠? 실천하기, actio. 그래서 우리 오후 예배 때 렉시오 디비나 이제 말씀 묵상하는 그 단계에 대해서 쭉 우리가 이제 이 배우고 있는데, 마지막 단계가 실천하기예요. 지금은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만나기, 하나님 만나기에 대해서 하나님 음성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오후 예배 때 계속 강의를 하고 있는데, 이 마지막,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처음에 성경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읽고, 그리고 묵상하고, 묵상한 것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만나서 하나님 만나서 어떻게 하라? 실천하라. 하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삶, 바로 그것이 마지막 단계예요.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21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가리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에 들어간다. 그랬더니 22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주의 이름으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했는데 왜 우리가 천국에 못 들어갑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무리 권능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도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없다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도무지 알지. 아니, 예수님 이름으로 뭐가 일을 했는데도 예수님 모른다는 건 뭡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자라고 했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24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는 삶은 아무리 고난이 닥쳐오고 바람이 불고 창수라는 것은 큰 이 홍수 같은 것을 의미해요. 홍수, 태풍을 의미하는 거겠죠. 태풍 같은 거. 바람도 불고 막 비도 내리고 그렇게 막 이렇게 이 무지무지하게 크게 우리 앞을 몰아친다고 해도 고난이 몰려온다고 해도 절대로 안 무너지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힘들어도 고난의 삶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이 단단하게 반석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나 26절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여러분, 사상누각이란 말이 있잖아요. 사상누각. 그게 무슨 뜻입니까? 모래 위에 지은 이 집이란 뜻이죠. 정각. 근데 그 모래 위에 집을 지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모래 위에 집을 지어놓으면은 금방 무너져요. 바람만 불어도 무너질 수가 있죠. 근데 뭐 이 비가 몰려오거나 물이 몰려오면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무너지죠. 우리가 바닷가에 놀러 가가지고 이렇게 막 모래성을 쌓고 그렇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파도가 한번 몰려오면 뭐 싹 사라지죠. 사상누각이죠. 사상누각. 한번 몰아치면은 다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 아주 이 산산조각 날 것 같은 아주 이렇게 부스러지기 쉬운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믿음은요, 평소에 봤을 때는, 밖으로 봤을 때, 겉으로 봤을 때는 아주 화려해 보여요. 화려해 보이고, 야, 참 믿음 있는 것 같아 보이고, 그러나 고난이 몰려오거나 힘든 일이 있으면 금방 무너지는 거예요. 누워버리는 거예요. 안 나와. 교회를 안 나와. 예. 믿음이 금방 바닥이 나요. 왜요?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삶을 살았기, 자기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이에요. 자기 마음대로. 신앙의 삶을, 믿음의 삶을 자기 멋대로 살았기 때문이죠. 자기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행하는 삶, 말씀을 읽고 말씀이 지시하는 삶, 말씀을 읽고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내 마음대로 내가 계획하고 내가 다 디자인하고 내 마음대로 다 해가지고 주일 예배도 내일 가는 것도 내 마음대로, 내일은 가고 다음 주는 안 가고 막 그런 거 다 정해놓고, 이건 마치 이거는요, 자기 신앙생활을 자기 종교생활의 어떤 장식품처럼 여기는 거예요. 자기가 만족하는 거죠. 자기 정신적으로 만족하는 거. 그래서 그런 삶을 살면, 그래서 사상누각이에요. 사상누각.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은 금방 무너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대로 살지 않으면은 아무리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천국과 지옥을 수천 번 수만 번 다녀온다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2장 26절에도 보면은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뭐가 없는 것이 죽은 거라 그랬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도 죽은 거라고 그랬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은 것이다. 여러분, 이 우리 몸이 영혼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뭐 살아있는 시체죠, 그죠? 걸어다니는 시체가 되지, 그 어떻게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 믿음 안에 행함이 없으면은 이 믿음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죽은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신명기 26장에도 보면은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신명기 26장 앞으로 빨리 넘겨봅니다. 신명기 26장 구약 성경 301면입니다. 301면 26장 16절 다 펼쳤습니까? 302면이네요. 302면. 신명기 26장 16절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 이 한 구절에도 행하라는 말이 몇 번 나와요? 두 번이나 나와요. 두 번이나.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뭐 하라고 준 거예요? 행하라고. 이건 뭐 말씀을 딱 해서 집에 갖다 써붙여 놓고 갑으로 전달하라고 전하라고 그렇게 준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말씀은 행하라고 주는 겁니다. 행하라고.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서 행하라. 지켜서 행하라. 여러분, 이 구약의 말씀을 우리가 율법의 조문이라고 그러는데 어려운 율법의 조문처럼 진짜 율법 조문처럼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은요, 잘 읽어보면은 가장 실천적인 말씀이에요. 실천적인 거. 하나님께서 이 율법과 계명과 규례를 우리에게 주실 때에 우리가 지키지 못할 말씀을 주지 않았어요. 지키지 못할 것을 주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킬 수 있는 거, 행할 수 있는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을 딱 만들어 놓고 이거 하나 안 하나 보자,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사람은 능력이 있으니까 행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능력 없으니까 행하지 못하는 그런 율법을 만들지 않았어요. 누구나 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율법의 말씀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끝없이 구약의 말씀을 여러분 잘 읽어보세요. 신약 말씀보다 오히려 행하라는 말이 구약에 더 많이 나옵니다. 준행하라, 지키라, 행하라, 준수하라, 끝없이 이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17절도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를 그 도를 행하고. 도가 뭡니까? 말씀을 의미하는 거, 말씀. 그 도를 행하고 끝없이 행하라는 말이 나와요. 한 장만 더 넘겨볼까요? 28장 위에 27장 26절에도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27장 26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laughs> 참 아멘하기가 쉽지 않은 말씀이죠. 네, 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이 아멘 했다가는 무조건 <laughs> 행해야 되니까. 네, 그런데 이만큼 하나님께서는 행하는 것을 이렇게 강조했다는 거예요. 강조. 끝없이. 28장 내용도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28장의 내용도 28장 복과 화를 갖다가 이렇게 선포해요. 복. 어떻게 하면 복을 준다고 그럽니까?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에게 복을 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28장 1절에서 14절까지, 13절까지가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복에 대해서. 자, 그래서 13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그죠? 14절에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는 것, 떠나라는 게 아니라 떠나지 않고란 말이에요. 뒤에 않고, 그 부정사하고 같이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을 떠나지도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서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그럼 뭐가 떨어 있어요? 말씀대로 행하라. 말씀대로 행하면은 이와 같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 창고를 열어서 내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꾸어줄지언정 꾸지 않게 하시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고 머리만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 전의 내용 11절 이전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주셔서 떡강주리에 복을 주시고 내가 들에서도 복을 받고 집에서도 복을 받고 밖에서도 복을 받고 안에서도 복을 받고 내 생업과 가축과 자녀들에게도 다 복을 주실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모든 복의 근원이 어디냐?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말씀대로 행하는 데서 나온다 이 말이에요. 말씀대로 행하는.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 복 못 받아요. 우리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하나님 왜 복 안 줍니까? 그렇게 불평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28장, 신명기 28장이 대표적인 복과 화를 저주하는 말씀인데, 여러분 복에 대해서는요 딱 14절까지밖에 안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저주에 대해서 하나님이 저주를 하시는데 저주에 대해서는 얼마나 나와 있느냐? 넘기면요 이게 엄청나게 많이 넘어가요. 무려 68절까지 있는데 14절을 빼면은 몇 절이 나옵니까? 54절이 저주에 대해서 있어요. 여러분 이거 무엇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복에 대해서는 달랑 14절, 저주에 대해서는 54절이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뭘까요? 왜 저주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나와 있을까요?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말씀대로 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다양한 종류에 대해서 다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막 쭉, 불순종하여 받는 저주. 그래서 모든 질병이 다 생길 것이고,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은 하나님께서 여기에 규명하지 아니한 내가 알지 못하는 질병까지도 준다 그랬어요. 그게 뭡니까 오늘날? 여기 나와 있지 않는 그 질병이 에이즈 같은 거 아니에요. 이 코로나 같은 거, 이런 것들이 다 그런 거에 포함되는 거죠. 다 말씀에 나와 있어요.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여기. 그래서 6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61절에 신명기 28장 61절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율법책에 기록하지 모든 재앙을 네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laughs> 이건 아멘 하기 힘들죠. <laughs> 이런 건 아멘 하면 안 됩니다. 네. 야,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참 우리가 너무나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삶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에 비추어보면서 다시 이렇게 개혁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변화된 삶을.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에이즈나 사스라든지 메르스 뭐 이런 거, 코로나 같은 거, 이런 모든 거 다 포함되는 거죠. 이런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어떻게 할 때까지요? 멸망할 때까지. 이게 얼마나 큰 저주입니까 도대체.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그러니까 말씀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그래서 이런 표현이 신명기만 나와 있는 게 아닙니다. 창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끝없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내용에는 무조건 행하라는 말이 나와요. 행하라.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이냐? 바로 24절에 나와 있죠. 오늘 본문 7장 24절에 7장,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나의 이 말, 나의 이 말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5장부터 7장까지 나와 있는 산상수훈의 말씀이. 그리고 더 확장을 한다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면서 사역을 하시면서 제자들과 무리들과 율법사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주셨던 하지 말라는 말씀과 하라는 말씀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아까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까지만 읽어봐도요, 복에 겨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숨막혀 죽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세요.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선하신 하나님이에요. 어떻게든 우리에게 복을 주고자 해요. 그래서 지켜서 행하면 살 수 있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누구나 지킬 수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도 그 말씀을 지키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고난의 삶을 살 이유가 없잖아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삶, 어려운 것이 절대 아닌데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못할까? 이 세상의 마음을 자꾸 뺏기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악한 것들과 모든 이 사탄 마귀 권세를 그냥 하루아침에 확 그냥 하나님께서 쓸어버리면 좋았을 텐데 왜 그러지 않았느냐? 그거는 이미 나와 있잖아요. 구약에서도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셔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들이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왜 40년 광야 생활 동안 삥삥 돌면서 거기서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와 먹을 것과 입을 것과 그냥 그것들과 그냥 씨름하면서 그렇게 살도록 하셨을까요?
오직 그들이 살아가는 것은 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삶을 사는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 시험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들을 연단하고 그들을 시험해서 결국에는 뭘 주기 위함이다? 복을 주기 위함이다. 복을 주기 위함이다. 복을 주기 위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신명기 말씀에 나오죠? 네. 우리 다 살펴볼 수는 없으니 그랬다가는 오늘 밤새야 되고, 오늘 우리 이 시간이 무슨 성경 뭐 이렇게 공부 <laughs> 시간도 아니고, 네. 그만큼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말씀대로 행하는 것. 말씀대로 행하는 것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상을 섬기지 말라. 십계명을 줬잖아요. 우상 섬기지 말 것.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하나님을 질투하지 말도록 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경홀히 여기지 말고 하나님만 사랑하라 그랬어요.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무슨 율법을 주셨느냐? 안식일을 지키고 내 부모를 공경하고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적질하지 말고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그게 바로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에요. 이건 뭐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서 꼭 필요한 겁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고. 그런데도 우리가 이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면은 정말 우리가 너무나 미치는 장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힘들게 이렇게 수요일 날 저녁에 발 뻗고 편안하게 집에서 TV 보지 않고 이렇게 <laughs> 나와가지고, 여자분들은 그냥 나올 수 있습니까? 그래도 뭐라도 바르고 나오셔야지. <laughs> 네. 시간 내가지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도대체 뭐 할 거라고 도대체 이 자리에 나왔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말씀을 받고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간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건데, 이렇게 나와가지고 말씀을 듣고 우리가 복을 받지 않는다면은 무엇하러 이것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아까 이야기한 대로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복을 주시기 위한, 저주를 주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근데 저주를 주지 않을 수가 없는 게, 말씀대로 행하기만 하면은 복을 주려고 딱 기다리고 그냥 하나님께서 딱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복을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살아라. 세상을 의지하지 말고 돈을 의지하지 말고 권력과 지위와 명예와 이웃 사람들과 사람의 힘과 그런 권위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주일 예배를 성수하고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어요. 이게 바로 뭡니까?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의 종합. 구약의 말씀, 하나님만 섬기라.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에서 6절 말씀, 들어라 이스라엘아. 그래서 이걸 갖다 뭐라 그럽니까? 예, 쉐마, 쉐마가 들으라는 뜻이에요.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들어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유일한 여호와시니 그 여호와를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리고 신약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말씀을 정리해서 종합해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우리 힘과 능력으로는 절대로 이웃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우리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들입니까? 욕심 많은 사람들입니까? 겉으로는 참 인정이 많고 그렇지만은 속으로는 늘 욕심이 넘쳐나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런데. <laughs> 네. 옛날에는 그랬지만 지금은 아니죠, 그죠? 네. 바뀌었어요. 예수님 믿고 삶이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면 삶이 바뀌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는데 나 혼자 나 한 사람도 사랑하기 힘들어요. 왜 자꾸 자살을 하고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자꾸만 자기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다면은 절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그 귀하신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 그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있는데 어떻게 내가 내 목숨을 내 마음대로 한단 말입니까? 나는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데. 그래서 우리 힘으로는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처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사도 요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랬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등을 돌렸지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지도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하셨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랬어요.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적 행동의 영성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말씀대로 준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자리 위에 차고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